자, 그러나 주울 만큼 주웠습니다. 원래 여기 해변에 요런 예쁜 돌이 많거든요. 이렇게 보이죠? 돌에 이렇게 따개비가 붙어서 예쁜 돌들이 많은데, 오늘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요거 한 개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재밌게 해변을 산책하면서 여기 이제 보이는 조개들을 좀 주웠습니다. 요거 갖고 가서 그러나 만들기 할 때 써야겠습니다. 제가 또 새로운 만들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거기에 잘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시기 때문에 그런가? 돌에 붙어있는 애들은 별로 없는데 오늘은 또 이상하게 소라에, 작은 소라에 이렇게 따개비가 붙어있는 애들 많아. 얘들은 또 괜찮긴 한데 돌에 붙어있는 것보다는 예쁘지 않아. 약간 좀 선명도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돌은 봐요. 약간 이렇게, 그죠? 이게 하얀 따개비 눈꽃이 딱 핀 것처럼 딱 표시해야 되잖아요. 소라는 좀 그렇지 않다. 색상이 좀 비슷해서 조금 아쉽지만 괜찮다. 그러나 여기 해변에서 느긋하게 <laughs> 쪼그리고 앉아서 그냥 <laughs> 계속 파도 소리 들으면서 조개를 좀 줍고 있습니다. 지금 물이 좀 빠지고 있습니다. 물이 많이 빠졌죠. 요만큼 빠졌습니다. 아까 전에 어떤 분들이 오셔서 막 수영도 하고 놀더라고요. 아직까지 물이 좀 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할만한데 아직까지 차갑긴 차가운 것 같아요. 한여름에도 차가우니까. 일단 벌써 시간이 1시가 됐습니다. 시간이 뭐 이렇게 빨리 가지? 1시에요. 그러면 이제 곧 2시, 3시, 4시. 2시간 시간 남았는데, 와, 적당히 빨리 도시락 먹고 다시 돌아가야 할 것 같아. 다시 돌아가서 그 면사무소도 한 바퀴 돌아봐야겠어요. 사량도 번화가를 한 바퀴 돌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조금 출출하기도 하니까 저기 그늘진 데 가서 적당히 점심을 좀 도시락을 좀 까먹겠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 그아. 제가 좀 잘 안 보이죠. 그늘에 제가 앉아 있어서 거의 안 보일 겁니다. 여기 딱, 여기 햇빛인데, 여기는 햇빛이거든요. 여기까지 딱 그늘입니다. <laughs> 아마 여름 휴가철에는 아마 이 그늘을 쓰면은 이용료를 아마 제가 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제 기억에는 정확하지 않는데 아마 그때는 냈던 것 같습니다. 뭐 확실하지 않으니까 와서 확인해 보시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러나 할 일 다 하고, 느긋하게, 혼자 해변을 걸으면서, <laughs> 쪼그려 앉아서 <laughs> 해변에서 조개 줍는 행복함을 푹 빠져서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laughs> 조개를 줍고 행복함을 느꼈습니다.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1시 반입니다. 이거 촬영하면 이제 2시가 될 거야. 4시 배를 타려면, 가면은, 돌아가면 배를 타야 하지 않나? 아, 참. <laughs> 이 성격 참. 그래서 어쨌든 왔으니까, 대항해수욕장에서 도시락을 까먹고 가야 됩니다. 빠질 수 없는 맥주. 짠! 오케이. 짜자자자자자. 아, 좋아. 자, 다들 맛있는 식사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죠. 저희가 뭐, 먹고 살려고 하는 거니까, 따뜻하고 맛있는 식사 한 끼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양이 왔다. 네가 먹을 거 없는 것 같은데. <laughs> 고양이도 밥을 먹나? 모르겠네요. 자, 일단, 그래도 이제, 아까는 땡볕이었는데, 이제 해가 좀 가려지고 바람이 그래도 좀 불어줘서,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좋다. 시원하다. 맥주 한 잔을. 아, 그렇지. 이거죠. 맛있다. 약간 맥주가 좀 더 차가웠으면 좋겠지만 <laughs> 매점 문 열었으면 맥주 하나 사 먹을 텐데 문을 열어놓은 것 같진 않습니다. 고추가 먹고 싶어서 고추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이거 있잖아요. 안 매운 고추. 매운 고추 절대 안 먹고 오이고추라고 해야 되나? 아삭아삭한. <laughs> 완전 맛있네. <laughs> 여기가 통영 미령산이군요. 여기가 고성 어디쯤인가 봅니다. 와, 여기는 섬이고 저기는 육지네. 또 비진도에서 보는 그런 해변하고 또 느낌이 또 달라서 보기 좋습니다. 어떻게 다들 맛있는 식사는 챙겨 드셨습니까? 그죠. 제가 늘 하는 말이지 않습니까? 인생에 있어서 뭐 엄청 좋고 행운에 있는 일을 바라거나 뭐 일어나지는 않겠지만 너무 힘들잖아요. 그런 일은 없더라도 그냥 오늘 하루 그냥 편안하게 잔잔하게 그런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런 하루가 제일 좋습니다. 뭐 나쁜 일도 없고 좋은 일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laughs> 좋은 일 있으면 꼭 나쁜 일이 따라와. 근데 가만히 있으면은 아무 일도 없어. 편안해. 저는 그 상태가 좋습니다. 그래프로 따지면은 그냥 이 컨디션이나 뭐 그래프로 따진다면 일자, 뭐 상승, 하락 이런 거 없이 수직 상승 이런 거 없이 그냥 <laughs> 쭉 평정심을 가지고 있는 쭉 그런 하루를 계속 보냈으면 좋겠어요. 굳이 제가 선택하자면은 좋은 일은 없어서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 대신 나쁜 일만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살면서. 그게 제 인생의 목적입니다. 아무 탈 없이 그냥 쭉 죽을 때까지 살다가 가자. <laughs> 만약에 엄청 나쁜 일이 생긴다. 그러면 죽을 정도의 일이 나쁜 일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고통받지 않고 그냥 <laughs> 인생 그냥 끝나게. <laughs> 사람이 뭐 아니면 더 엄청 좋거나 엄청 나쁘거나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평상시에는 쭉 있다가. <laughs> 맛있다. 제가 도시락을 좀 빨리 먹고, 원래 급하게 뭐 먹는 거 안 좋아하는데 4시 배를 타기 위해서 쭉 이렇게 해서 나가야겠습니다. 그래야 일정이나 시간 좀 맞춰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돌아갈 때는 도로 따라가는 게 좀 더 빠르려나? 돌아갈 때는 도로 따라가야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근데, 볼 건 없을 것 같아요.
우와, 잘못 앉았다. 바다를 보고 앉았어야지. 아유, 그러나 바보. 바다를 보고 앉았어야지. <laughs> 정신 차려. 와, 약간 좀 영상에서는 이게 좀 바다가 좀 너무 얇게 보이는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거든요. 좋습니다. 바다도 잘 보이고, 약간 좀 올라와서 모래 해변이 안 보이는 것도 아쉽긴 한데, 그것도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양쪽에 이제 해변이 보입니다. 그래서 아까 막 수영하시는 분이 그러더라고요. 바다 수영하는 게 있는데 호수다 호수 그러면서 <laughs> 잔잔하다고. <laughs> 협지 해수욕장이 그런 거야. 파도가 많이 안 치니까 좀 잔잔하더라고. 섬에 있는 바다치고. 그래서 물놀이 하기 더 좋죠. 파도가 없어서. 아니 반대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냥 파도를 이용해서 이제 뭐 하는 놀이를 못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좀 치긴 치던데 지금 이제 좀 시기에 따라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합니다. 아니 제가 조개 줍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쓴 거예요. 아무 생각이 없어서 너무 재밌었어. 조개 줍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썼어. <laughs> 그러면서 조개 주워놓고 그 생각, 시간 몇 시인지 확인하기 전에 조개 주워놓고, 그러면 도시락 먹고 물이 지금 좀 빠지고 있으니까 물 빠진 다음에 조개나 뭐 이런 게 더 있나 좀 더 한번 둘러봐야지 그러고 하고 시계 딱 봤는데 1시 반이야. <laughs> 깜짝 놀래. 그러나 그냥 해변에서 멍을 엄청 짰다. 아 그냥 6시 배 타고 나갈까. 해변을 더 있고 싶은데. 아니야. 내일을 위해서 좀 일찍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집에 와서 좀 쉬어야죠. 오래. 아, 완전 맛있다. 와. 고양이 있다, 고양이. 내거 안녕.
내 거 안녕. 고양이가 밥도 먹나? 내 거 너 밥도 먹어? 밥 먹어? 응? 알 수가 없네. 밥은 잘 안 먹더라고, 고양이가. 그죠? 응. 아닌가. 길냥이는 뭐든지 주면 그냥 먹으려나? 한 개 줘볼까? 한 개 던져보게. 자! 오, 먹는다, 먹는다. 먹네, 먹네. 그래, 맛있게 먹어라. 길냥이는 다르네. 밥도 먹네. <laughs> 완전 좋아. 와. 날씨가 시원해져서 좋다. 바람 불고. 서둘러 먹고. 평소보다 조금만 더 빨리 먹고. 저기, 사량도 번화가 가서 뭔가 할 게 있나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수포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포라도 좀 이용해서 맥주라도 한 잔, 맥주나 막걸리 한 잔 더 하면 좋겠네. <laughs> 낮잠 한숨 자고, 그러면 좋겠다. 낮에는 좀 햇빛 때문에 더웠는데 지금이 좀 좋습니다. 약간 흐려지고 하늘이, 태양이 구름을 좀 가렸고 바람이 좀 많이 불어. 바람 불어서 좋다. 바람. 땅이 났다. 왔던 둘레길로 돌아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면은 좀 이제 많이 돌아가는 길이라서 그렇게 안 가고, 그냥 도로 따라가겠습니다. 도로 따라가면은 시간 좀 많이 단축될 것 같습니다. 좀 가서 사량도 번화가도 한번 한 바퀴 돌아보고 싶고. <laughs> 내꺼 밥은 안 먹네. 아, 이런. <laughs> 먹는 척만 하고 안 먹네. <laughs> 얄쏘는. 너한테 줄 게 없다. 네가 먹을 만한 게 없다. 내꺼 미안하다. 니한테 줄 게 없다. 다른 데 가봐라. <laughs> 근데 아까 유부초밥. 아. 와. 내꺼 안녕. 내꺼 안녕. 내꺼 안녕. 와, 미정도 없다. 이 친구 왔다. 쌍둥이니? 와, 쌍둥이가 보다. 인사한다. 대박. <laughs> 왜, 뭐, 내가 준 유부초밥은 안 먹니? 밥은 맛이 없니? 저기 밥덩어리가 있으면은 안 되잖아. 가는 게 치워야겠다. 사람을 안 무서워하네. 아, 미안하다. 근데 줄 게 없다. 너희가 먹을 게 없다. 사료라도 좀 챙겨올 걸 그랬나. 또 왔다. 와, 세 마리다. 야, 그거 다 먹었거든. 빈통이거든. 내가 한 발 늦었다. 그리고 일단 너희 못 먹는 것 같다. 밥은 너희 안 먹잖아. <laughs> 야, 길고양이, 삼냥이, 삼냥이. 1양, 2양, 3양. 세 번째, 얘들이 꼬리가 좀 짧다. 고양이하고 꼬리가 좀 자라다 말았잖아요. 그게 이제 제가 알기로는 임신했을 때, 그 어미가 그 새끼한테 영양소를 충분히 주지 못해서 이렇게 꼬리가 좀 짧게 잘려서 이렇게 나온다 하더라고요. 들은 말이라서 확실하지 않은데, 주워 들었습니다. <laughs> 정확하지 않으니까. <laughs> 내 거야, 저기 새 있다, 새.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 잡아 먹어봐. <laughs> 평안하고 보이네. 귀엽다. 약간 살쾡이니까 같기도 하고. 누가 왔다, 누가 왔어. 아, 그러나 오늘 좀 도시락 좀 빨리 먹었습니다. 빨리 가고 싶어요. 와, 방금 물고기 한 마리 큰 놈이 튀었는데, 아, 놓쳤다.
좋습니다. 도시락, 그러나 도시락 잘 까먹었습니다. 도시락 잘 까먹었습니다. 이제 좀, 여기서 좀 더 시간을 더 보내고 싶은데, 와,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갈 줄은 몰랐습니다. 와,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습니다. 한 시간, 한 시간 반이 그냥 여기 이제 해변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소라랑 조개 줍다가 보니까 시간이 <laughs> 후다닥 갔습니다. <laughs> 그러나도 뭐 도시락을 적당히 먹었으니까 이제 제가 가야 할 길로 가야겠습니다. 다들 오늘 뭐 엄청 뭐 비싸고 뭐 맛있는 음식 꼭 아니더라도, 그죠? <clears throat> 늘 먹던 음식이나 그냥 뭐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 있잖아요. 그런 거 드시면서 그냥 행복해하고 즐거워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별거 있습니까, 인생에. 뭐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뭐 엄청 돈 많은 부자도 뭐 매일 쇠고기 먹을 거 같죠? 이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그렇진 않다 하더라고요. <laughs> 그렇진 않대요, 실제로. 그 사람들도 뭐 라면 끓여 먹고 <laughs> 그런답니다. 저는 사실 고기를 그렇게 좋아 안 해서 매일 소고기 저한테 먹으라 그러면은, 생각만으로도 뭐 짜증날 것 같아요. <laughs> 니가 먹으라. 막 계속 나눠줄 것 같아요. 니가, 니 좀 먹어, 좀 먹어. 그러면서. <laughs> 나는 맘만 먹게. 안 먹어도 돼. 그러면서. <laughs> 그냥, 자기가 평소에 좋아하고, 즐겨 먹는 음식 드시면서, 그냥 행복해하고, 만족해하는 그 마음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떤 음식을 드시라도 맛있고 행복하게 먹으면 부러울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도시락 잘 까먹었으니까 이제 관리를 좀 가야겠습니다. 오늘 온 사량도는 정말 느낌이 좋다. 그냥 여기 이쪽으로 쭉 걸어온 둘레길도 좋았고, 이 또 이름 또 까먹었다. 여기 어디야? 대항해수욕장. 그래. <laughs> 기억력 진짜. <laughs> 완전, 기억력 진짜 20%도 안 되나. <laughs> 대항해수욕장도 참 좋습니다. 잔잔하고, 여름에 와서 해수욕 하기 좋습니다. 도시락 사서 도시락 먹기도 좋고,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하루 맛있는 식사 한 끼를 하시면서 행복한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가방 좀 챙기고 다시 여객선 터미널로 돌아가겠습니다. 도로를 따라 조금 올라왔습니다. 요 밑에 대항마을이 잘 보이죠. 대항해수욕장도 잘 보이고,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운치 있다.
좋네. <laughs> 아까 버스 지나가는데 버스 타려고 했는데 못 탔습니다. 버스 타고 그냥 갈 길인데. <laughs> 그냥 이쪽으로 살살 걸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그늘이 있어서 걸어가기에 그 문제가 없는 것 같고, 다리는 좀 아프겠지만, 아프진 않고 조금 찌릿찌릿하겠죠. 아마 내일 좀 그럴 듯. 급한 것도 없으니까, 급한 건 없는데, 그 면사무소 근방에서 뭔가 더 하고 하려면은 조금 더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일단 도착하는 시간을 보고, 넉넉하면은 뭐 하고 뭐 좀 해보고, 안 넉넉하면 그냥 좀 멍 따다가 배 타고 나가야겠습니다. <laughs> 6시 배 아니고 4시 배 타고 나가야겠습니다. 6시 배 타고 가면 집에 도착하는 시간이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4시 배 타고 나가는 게 적당한 것 같습니다. 내일 오늘은 이렇게 나왔지만 내일은 또 가게 갈 거니까 좀 무리하지 말고 적당한 선에서 움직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햇빛이 좀 덜 나고 그래서 좀 괜찮네요. 바람도 불고 새소리도 많이 들리고 좋다. <laughs> 섬에 오면은 항상 이 새소리가 좀 많이 들려서 약간 기분 좋습니다. 이런 이제 차 타고 다니고 그냥 버스 이제 교통수단을 이용하면은 듣기 힘들겠죠. <laughs> 저처럼 이렇게 좀 느긋하게 산책하고 걸어 다녀야만 새소리를 들으면서 이 섬의 이 정겨움을 좀 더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산뜻하다, 산뜻해. 아니, 다음에는 오면은 뭐 해수욕장 이런 데 안 가고 그냥 이 사량도 일주 이 도로만 한 바퀴 딱 걸어봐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한번 그렇게 도전해 봐야겠습니다. 도전 아니고 한번 걸어보고 싶네요. 기회가 된다면 언젠간 해보겠지. 못하면 말고. <laughs> 인생 언제나 될 대로 되라. 되면 되고 뭐 말면 말고. <laughs> 편안하게 그냥 속 편하게 살고 싶습니다. 골치 아픈 일들은 그냥 어떻게든 되겠지 그러면서 그냥 네 쪼대로 해라. <laughs> 내팽개 쳐버리고 저는 그냥 여기서 사량도의 즐거움을 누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을 때라도 근심 걱정에서 벗어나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여기 옥녀봉 올라가는 여기가 있습니다. 여기 약간 주차장이랑 터처럼 보이죠. 여기 옥녀봉 올라가는 상행로 초입로거든요. 이쪽으로 올라가서 반대편으로 쭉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가면 바로 옥녀봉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0.8km 밖에 안 되는데 저 0.8km라고 돼 있죠. 근데 0.8km인데 경사도 80도입니다. <laughs> 참고해 주십시오. 0.8km인데 경사도 80km입니다. 엄청 가파르게 쭉 올라갑니다. 진짜 장난 아니고. <laughs> 참고하십시오. 약간 좀 편하게 올 거면은 약간 그 마을버스 타고 반대편에 쭉 가서 반대편에서 쭉 올라와서 이렇게 내려오는 게 좀 더 수월할 거라고. 근데 옥녀봉으로 바로 가고 싶다. 여기서 바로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서. 여기 가깝구나. 뭐 조금만 가면은 면사무소가 나올 것 같네요. 저는 조금 멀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네요. <laughs> 날씨도 좋고 많이 안 덥고 오히려 아침보다 덜 덥고 선선하고 바람이 불어서 더 시원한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대로 쭉 걸어가면은 그 여객선 터미널 있는 곳이 나오겠습니다. 살살 또 새소리가 들려서 좋다. 이 도로가에서도. 좋습니다. 이 다정함을 느끼면서 또 느긋하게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